이어서 경기북부 지역 소식 전해드립니다. 양주시 광적면 가남리 비행장에 수리온 헬기 열여덟 대 배치 계획이 알려지면서 주민 반대 집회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그런데 주민과 군 사이의 갈등이 소강 국면을 맞았습니다. 민관군 협의위원회를 구성하고 이 사안을 함께 고민하기로 했는데요. 이번엔 잘 해결이 될까요? 자세한 내용 민의식 광적 군헬기 반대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 전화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제 그 우리 광적 지역 헬기부대 관련돼서 그 반대 대책위의 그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는 민의식이라고 합니다.
네, 이 헬기부대 이전과 관련해서 민관군 협의체가 구성이 됐는데요. 이번 협약식 의미 어떻게 보시나요?
협약식은 일단은 저희가 이제 아직까지는 뭐 집단 민원 차원에서 계속 얘기하던 게 공식적인 협의기구를 통해서 이제 민관군이 소통과 토론을 시작하는 데 의미가 있으면서 그 내용은 그동안 저희가 계속 실무협의를 통해서 협의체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인가 룰 세팅을 계속 해왔어요. 그래서 협의체 운영 툴을 확정을 해서 룰을 확정을 해서 민관군 대표가 이제 서명을 하고 또 이제 민관군 대표나 위원들이 상호 이제 얼굴을 익히고 상호 인사를 하고 그다음에 다음 협의 일정을 잡아서 공유하는 그런 음, 뭐 일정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이 협의체가 공식적인 소통 창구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위원장님은 어떻게 좀 보시나요?
일단은 이제 그동안은 저희가 이제 그런 반대 뭐 이유나 그런 의지에 대해서 많은 통로와 수마, 통로를 통해서 수많이 이제 전, 수, 수많이 수없이 이제 전달을 했는데 이제는 이제 공식 그런 협의체라는 공식 기구에서 직접 전달이 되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효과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일단은 이게 시작은 했습니다만 협의, 협의체, 협의체라는 것에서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그 국가 정책이라는 것은 어떤 시간적인 그런 타임 스케줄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그런 시간적인 제약이나 제도적 어떤 절차적 제약 때문에 이게 저희의 여러 가지 그런 그 반대되는 사유나 여러 가지 그런 문제됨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냥 배치가 돼, 되면, 되지, 되지 않아야 되겠지만은 되면은 참 이게 거기에 참여한 우리 모두가 역사의 죄인으로 남을 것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민간군이 같이 어떤 게 국가 백령대계 이로운지 어떤 게 최선의 공공의 선인지를 좀 생각을 해서 진정성 있는 소통으로 아마 합리적인 결론에 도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저희도 주민들과 같이 호흡을 맞춰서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다면 광적 군헬기 반대대책위원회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지금 뭐, 어, 천막농성을 이제 칠 개월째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지역의 스물여덟 개 그런 사회단체가 이제 돌아가면서 계속 그 천막을 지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별, 그 이외에 뭐 다른 뭐 시위를 별도로 한다는 그런 계획은 아직은 없고요. 일단은 예, 협의체의 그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협의체 진행, 저희의 반대 사유가 에, 받아들여지고 아니면은 어, 그 피드백이 저희 모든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객관적인 그런 게 있고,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은 그에 대한 대안을 제시를 해야 돼, 우리가 대안을 가지고 해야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저희는 계속 그 천막 농성을 계속 진행을, 어, 그와 일단 결말이 날 때까지는 천막 농성 계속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예정이고, 어, 지금 말씀드린 별, 별도의 시위나 그런 것은 이 협의체 운영 진행 사항을 보면서 별도로 다시 예, 계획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사항은 뭐 아직은, 음, 특별하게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진행 사항을 보고 그 사항은 추후로 결정될 사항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의 이제 활동 계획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의정부 지역의 삼분의 이가 낙후된 동네입니다. 갈수록 마을 곳곳에는 폐가와 공가가 늘어가고 무속인 외엔 이사 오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상황이 이렇지만 열악한 마을 환경을 개선할 방법은 묘연합니다. 김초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의정부시 신곡동의 한 마을입니다. 비좁은 골목을 따라 낡은 주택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지붕 위를 덮는 자재들은 엉망으로 널브러졌고 벽은 군데군데 쩍쩍 갈라져 있습니다. 방치된 폐공간은 문이 굳게 닫혔고 내부는 나뭇가지로 덮여 한낮에도 음산한 분위기가 감돕니다. 주택들이 밀집해 있는 골목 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현재 이 집에는 주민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이 바로 맞은편에는 아무도 살고 있지 않습니다.
주민들이 하나둘 떠났지만 낡은 집으로 이사 오려는 사람은 적다 보니 곳곳에 빈집이 생기는 겁니다. 이 동네는 수년 전 재개발 움직임이 일었다가 무산됐습니다. 이십 년 넘게 이 마을에서 거주한 한 주민은 마을의 모습이 예전과는 다르다고 말합니다.
옛날에 활기찼지요, 이 동네가. 사람도 많이 살았고. 근데 지금은 빈집이 너무 많고 좀 그래가지고 안에 요 들어가 보면 알지만 공가가 아주 많아요. 그리고 동네가 옛날보다 지저분해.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점집입니다. 골목마다 점집이 가득 들어서 저마다 깃발을 꽂고 깃발촌을 이뤘습니다.
무속인은 방도 잘 안 주잖아. 왜냐하면 우리네는 촛불 켜야지 향냄새 나지. 또 시끄럽잖아.
낡은 집은 얻기가 쉽다 보니 무속인들이 낙후된 동네에 들어와 터를 잡은 겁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인구 변화와 사업체수 변화, 노후 건축물 비율 등을 기준으로 쇠퇴 지역을 분류했습니다. 의정부시는 열네 곳 중 아홉 곳이 쇠퇴 지역에 해당합니다. 전체의 약 육십사 퍼센트가 낙후된 지역이라는 겁니다. 특히 신곡 이동과 송산 이동을 제외한 모든 지역은 준공한 지 이십 년이 지난 건축물이 절반 이상입니다. 상황이 이렇지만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할 길이 묘연한 상황. 주민 간 갈등을 해소하고 재개발을 시행하거나 도시재생 등 국가사업에 선정되는 것 외엔 이렇다 할 방법이 없습니다. 헬로TV뉴스 김초롱입니다.
의정부시가 찾아가는 일자리 상담 창구를 운영합니다. 일자리 상담 창구에서는 구직자에게 개인별 맞춤 구직 상담과 진로 상담, 취업 알선 등을 지원합니다. 시는 송산권역과 의정부역, 가능역 등을 찾아갈 계획이며 자세한 일정은 의정부시 일자리 경제과에 문의 가능합니다. 경기도가 침체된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해 앞으로 사 년간 사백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도는 골목상권 조직화 지원과 노후 상가거리 활성화, 희망상권 프로젝트 등 세 가지 사업을 선정했습니다. 류광열 경기도 노동일자리 정책관은 이번 대책을 통해 민선 칠 기 사 년간 삼백여 개의 골목상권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책은 경기도가 지난 시월 발표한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대책의 후속으로 상인과 지역사회 구성원이 골목상권 문제를 풀어나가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어서 날씨 정보입니다. 당분간 비 소식 없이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토요일 낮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로 쾌청하겠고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수준으로 좋겠습니다.
경기북부 주간 날씨입니다. 주말을 기점으로 다시 초여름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까지 오르는 날도 있, 있겠으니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생활지수입니다. 당분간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는 만큼 불씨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또 날씨가 더워지는 만큼 음식은 실온 보관을 피하고 냉장 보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